남편의 장례식장에 제가 모르는 여자가 찾아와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선 아무 말 없이 돌아섰습니다. 며칠 뒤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고 그 안에는 제가 몰랐던 충격적인 남편의 진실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평소 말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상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큰 소리 한 번 낸 적도 없고 늘 조용히 가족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었죠. 결혼 생활 40년. 싸울 일도 없고 정겹지도 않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늙어갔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쓰러졌습니다. 그리고선 병원에서 딱 한마디만 남긴 채 그렇게 떠났습니다.
미안해.
그 말의 뜻에 비밀이 있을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신없이 남편의 장례를 치르고 마지막 날 검은 모자를 푹 눌러쓴 젊은 여자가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영정 사진 앞에 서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울음소리는 내 딸도 남의 딸도 아닌 듯 낯선데 이상하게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문록도 쓰지 않았습니다. 끝내 이름도 밝히지 않은 채 그냥 돌아섰습니다. 그때는 이상하다 생각만 했죠. 며칠 후 노란 봉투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이은서라는 이름. 모르는 이름이었습니다. 봉투 안엔 편지 한 장과 사진 두 장. 그리고 짧은 말.
안녕하세요. 저는 고 박윤재 씨의 딸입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제게, 가족에게 이 사실을 숨겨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와이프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요. 전 아버지를 원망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해합니다. 제게 남긴 유산도 없고 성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장례식에서 잠시 마지막 인사라도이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아버지와 저희 어머니는 젊은 시절 잠깐 사랑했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결국 각자의 길을 갔고 저는 어머니의 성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태어난 후에도 몇 번이나 찾아오셨지만 이미 가정을 이루고 계셨기에 더는 저희 곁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생일이면 손편지와 작은 선물이 도착했고 멀리서 저를 지켜봐 주셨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원망하기보단 그저 한 번이라도 아빠라고 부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끝까지 어머니와 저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늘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한 여자를 사랑했고 또 하나의 인연에게 죄송할 뿐이다.
처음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딸이 있었다고. 40년 동안 숨겨왔다고. 하지만 사진 속 그 아이의 눈은 남편을 쏙 빼닮았습니다. 그리고 편지 한쪽에 적혀있던 마지막 문장.
아버지는 평생 지금의 아내만 사랑했다고 했어요.
그 말을 읽고 나서야 모든 것이 이해됐습니다.
왜 그렇게 조용히 살았는지, 왜 마지막 말이 미안해였는지. 그 사람은 끝까지 가슴에 묻고 떠났습니다. 인생에는 말하지 못한 진심이 있습니다. 사랑하면서도 미안하고 함께하면서도 죄송한 마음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도 혹시 마음속에 숨기고 있는 말이 있다면 늦기 전에 전하시길 바랍니다.